안녕하세요. 양평군 체조협회 지도자 김정희입니다. 네, 오늘은 저와 함께 폼 롤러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모라 그런지 자꾸 앉아서 하게 돼요. 서서 하는 운동은 <laughs> 힘들더라고요. 사실 운동하는 게 힘드시면 앉아서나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운동 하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이제 몸에 맞는, 나한테 그래도 좀 편한 운동을 찾으셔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서서 하는 거는 몸이 무거워서 그런지 자꾸 허리도 이렇게 꺾이는 것 같고 배도 자꾸 앞으로 나와서 너무 힘들어서 앉아서 하는 운동을 좀 많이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저희 먼저 폼 롤러를 이렇게 목 뒤에 대시면서 잡아주세요. 그러면 가슴도 펴지면서 말린 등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내려서 조금씩 굴려주시고요. 네, 자꾸 옷이 올라가네요. 네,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해 줄 거예요. 왼쪽으로 한번 정면 돌아오시고 오른쪽으로 돌아오시고 이렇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네, 5번씩 양쪽으로 해볼게요. 후 내뱉으면서 몸통 돌리시고 들이마시면서 돌아올게요. 다시 왼쪽으로 돌아오고요. 둘, 셋, 다섯. 네. 제가 입덧이 끝난 줄 알았더니 조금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자꾸 목에서 불편한데요. 입덧이 가라앉는 차로는 모과차도 좋다 그래서 모과차도 많이 <laughs> 마시고, 저 지금 이제 5개월 곧 들어가거든요. 5개월차 들어가는데도 입덧이 끝나지 않아서 왜 이렇게 힘들죠? 다들 괜찮으신가요? 네, 이상하게 넷째는 입덧이 좀 오래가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어요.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힘드네요. 애마다 정말 다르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이번에 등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폼 롤러를 세우신 상태에서 좀 거리를 두세요. 그리고 쭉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 양반 자세를 했더니 배가 걸려요. 가볍게 다리 열어주셔도 되고 나비 모양 해주셔도 돼요. 배가 걸리지 않도록, 네, 배가 걸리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폼 롤러를 잡으신 상태에서 쭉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몸을 앞쪽으로 밀면서 그 시원한 느낌을 찾으시면 돼요. 아니면 조금 다리를 이렇게 해서 좋긴 한데요. 이렇게 있으면 폼 롤러를 좀 밀면서 이렇게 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등 스트레칭 시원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바를 같은 데서 누워서 등 스트레칭 하고 하면 정말 시원하겠지만 배가 나와서 그렇게 눕는 자세들은 좀 불편해졌거든요. 그러면서 등 스트레칭 할 그런 시원하게 할 만한 동작들이 몇 개 없어졌어요. 줄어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 폼 롤러 아니어도 돼요. 벽 같은 거 자꾸 시원하게 미셔도 되거든요. 아니면 누가 손 잡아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후 밀면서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쭉 몸도 늘려서 척추도 좀 늘려서 앞으로 쭉 기울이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어깨는 최대한 내리면서. 어우, 너무 시원해요. 네, <laughs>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약간 네 발처럼 올포스 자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밀고 나가면서 스트레칭 조금 해줄게요. 잡았어요. 다시 후. 등까지 같이 쭉 내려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쭉 밀어주세요. 어깨까지 쭉 늘려주셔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후 내뱉으면서 갑니다. 시원하지 않으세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몸이 풀리고 있어요. 한 번 더. 후. 아, 네. 배가 힘드신 분들은 운동 중간중간도 이렇게 차일드 포즈로 이렇게 배 벌리신 다음에 누우시면 좀 편하거든요. 그리고 똑바로 못 눕고 엎드리지도 못하는 저희에겐 이 자세가 너무 편하죠. 그리고 애기도 쉬는 자세래요. 이게 애기도 편하게 하는 자세라고 해서 이렇게 운동 중간중간 많이 쉬거든요. 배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다리 벌려주시고 이렇게 이마에 손 대셔서 호흡하면서 쉬시는 거예요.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편하게 쉬시는 거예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요. 후. 사실 임신 안 했을 때도 이렇게 많이 쉬시지 않으세요? 이렇게. 이것도 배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이렇게 배가 땅에 닿아서 못하긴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저도 그래도 이 자세는 좀 편하긴 하거든요. 바지들도 자꾸 이렇게 힘들어져가지고요. 배가 점점 나오고 있어요. 네. 임산부들은 운동을 하시긴 하시되 중간중간 많이 쉬셔야 돼요. 힘들면 언제든지 잠시 옆으로 누워 계셔도 되고요. 몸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뻗고 앉으면 좋지만 배 나오면서부터 그것도 좀 힘들어서 저는 양반 자세로 많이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팔 운동까지 같이 가볼 거예요. 위로 들어 올리면서 들이마시고 하나, 둘, 어깨는 내리고 귀랑 멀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이렇게 둔 상태에서 앉으신 다음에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가볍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생각보다 운동 앉아서 하는데 다리 운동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대발도 갈게요. 하나, 터치만 하고 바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운동하시면 종아리 힘들어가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 잘 되신다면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발을 플랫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바닥 터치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준비되시면서부터 혈액순환 안 되면서 많이 다리 뭉치잖아요. 그럴 때는 폼 롤러가 또 짱이죠. 폼 롤러에 대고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시면 너무 종아리랑 다리가 시원해요. 혼자 할 수 있는 최고의 마사지죠. 정말 힘도 안 들이면서 종아리가 너무 시원해지거든요. 이렇게 발목 쪽으로도 좀 해서 발목도 좀 시원하게 해주고요. 종아리 쪽으로 올라와서 종아리도 시원하게, 사이드 측면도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시면 돼요. 사실 누워서 목 스트레칭 하는 것도 너무 시원한데 이제 똑바로 눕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목은 그냥 손으로 주물러주고 있어요, 요즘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발바닥까지 잡는 듯하게 발가락을 끝을 이렇게 말아주셨다가 밀었다가 잡아주시고 발가락까지 같이 운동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 혈액순환에 되게 좋거든요. 나중 되면 많이 부으셔서 이런 동작들 나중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목은 이렇게 목에 대고서 이렇게 도리도리 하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또 집게핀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서 잘 안 되네요. 네. 배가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붙어요. 가슴이랑 배랑 자꾸 붙어요. 근데 또 이렇게 허리를 펴고 있자니 배가 너무 무거워서 자꾸 앞으로 이렇게 말리게 돼요. <laughs> 그래서 자꾸 어깨가 말리기 때문에 어깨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위에 올라가서 어깨 펴주는 운동을 많이 해주면 좋겠지만 똑바로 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뒤로 가는 거 이런 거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둘, 이렇게 어깨 펴주는 운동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슴 내밀면서 열. 네, 10개만 해도 가슴이 펴지는 느낌이 드시죠? 자꾸 이렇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말려요, 말려요. 이런 운동들 많이 해주셔야 돼요. 폼롤러로 오늘은 할 수 있는 운동을 해봤고요. 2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목 뒤에 대시면서 잡아주세요. 그러면 가슴도 펴지면서 말린 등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내려서 조금씩 굴려주시고요. 네, 자꾸 옷이 올라가네요. 네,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해 줄 거예요. 왼쪽으로 한번 정면 돌아오시고 오른쪽으로 돌아오시고 이렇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네, 5번씩 양쪽으로 해볼게요. 후 내뱉으면서 몸통 돌리시고 들이마시면서 돌아올게요. 다시 왼쪽으로 돌아오고요. 둘, 셋, 다섯. 네. 제가 입덧이 끝난 줄 알았더니 조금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자꾸 목에서 <clears throat> 불편한데요. 입덧이 가라앉는 차로는 모과차도 좋다 그래서 모과차도 많이 <laughs> 마시고, 저 지금 이제 5개월 곧 들어가거든요. 5개월차 들어가는데도 입덧이 끝나지 않아서 왜 이렇게 힘들죠? 다들 괜찮으신가요? 네, 이상하게 넷째는 입덧이 좀 오래 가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어요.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힘드네요. 애마다 정말 다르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이번에 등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폼 롤러를 세우신 상태에서 좀 거리를 두세요. 그리고 쭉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 양반 자세를 했더니 배가 걸려요. 가볍게 다리 열어주셔도 되고 나비 모양 해주셔도 돼요. 배가 걸리지 않도록, 네, 배가 걸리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폼 롤러를 잡으신 상태에서 쭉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몸을 앞쪽으로 밀면서 그 시원한 느낌을 찾으시면 돼요. 아니면 조금 다리를 이렇게 해서 좋긴 한데요. 이렇게 있으면 폼 롤러를 좀 밀면서 이렇게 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등 스트레칭 시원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발을 같은 데서 누워서 등 스트레칭 하고 하면 정말 시원하겠지만 배가 나와서 그렇게 눕는 자세들은 좀 불편해졌거든요. 그러면서 등 스트레칭 할 그런 시원하게 할 만한 동작들이 몇 개 없어졌어요. 줄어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 폼 롤러 아니어도 돼요. 벽 같은 거 자꾸 시원하게 미셔도 되거든요. 아니면 누가 손 잡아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후 밀면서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쭉 몸도 늘려서 척추도 좀 늘려서 앞으로 쭉 기울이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어깨는 최대한 내리면서. 어우, 너무 시원해요. 네, <laughs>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약간 네 발처럼 올포스 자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밀고 나가면서 스트레칭 조금 해줄게요. 잡았어요. 다시 후. 등까지 같이 쭉 내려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쭉 밀어주세요. 어깨까지 쭉 늘려주셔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후 내뱉으면서 갑니다. 시원하지 않으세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몸이 풀리고 있어요. 한 번 더. 후.
네. 배가 힘드신 분들은 운동 중간중간도 이렇게 차일드 포즈로 이렇게 배에 벌리신 다음에 누우시면 좀 편하거든요. 그리고 똑바로 못 눕고 엎드리지도 못하는 저희에겐 이 자세가 너무 편하죠. 그리고 애기도 쉬는 자세래요. 이게 애기도 편하게 하는 자세라고 해서 이렇게 운동 중간중간 많이 쉬거든요. 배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다리 벌려주시고 이렇게 이마에 손 대셔서 호흡하면서 쉬시는 거예요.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편하게 쉬시는 거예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요. 후. 사실 임신 안 했을 때도 이렇게 많이 쉬시지 않으세요? 이렇게. 이것도 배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이렇게 배가 땅에 닿아서 못하긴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저도 그래도 이 자세는 좀 편하긴 하거든요. 바지들도 자꾸 이렇게 힘들어져가지고요. 배가 점점 나오고 있어요. 네. 임산부들은 운동을 하시긴 하시되 중간중간 많이 쉬셔야 돼요. 힘들면 언제든지 잠시 옆으로 누워 계셔도 되고요. 몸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뻗고 앉으면 좋지만 배 나오면서부터 그것도 좀 힘들어서 저는 양반 자세로 많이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팔 운동까지 같이 가볼 거예요. 위로 들어 올리면서 들이마시고 하나, 둘, 어깨는 내리고 귀랑 멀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여기서 가볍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생각보다 운동 앉아서 하는데 다리 운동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대발도 갈게요. 하나, 터치만 하고 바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운동하시면 종아리 힘들어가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혹시 잘 되신다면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발을 플랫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바닥 터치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기되시면서부터 혈액순환 안 되면서 많이 다리 뭉치잖아요. 그럴 때는 폼 롤러가 또 짱이죠. 폼 롤러에 대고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시면 너무 종아리랑 다리가 시원해요. 혼자 할 수 있는 최고의 마사지죠. 정말 힘도 안 들이면서 종아리가 너무 시원해지거든요. 이렇게 발목 쪽으로도 좀 해서 발목도 좀 시원하게 해주고요. 종아리 쪽으로 올라와서 종아리도 시원하게, 사이드 측면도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시면 돼요. 사실 누워서 목 스트레칭 하는 것도 너무 시원한데 이제 똑바로 눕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목은 그냥 손으로 주물르고 있어요, 요즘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발바닥까지 잡는 듯하게 발가락을 끝을 이렇게 말아주셨다가 밀었다가 잡아주시고 발가락까지 같이 운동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 혈액순환에 되게 좋거든요. 나중 되면 많이 부으셔서 이런 동작들 나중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목은 이렇게 목에 대고서 이렇게 도리도리 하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또 집게핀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서 잘 안 되네요. 네. 배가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붙어요. 가슴이랑 배랑 자꾸 붙어요. 근데 또 이렇게 허리를 펴고 있자니 배가 너무 무거워서 자꾸 앞으로 이렇게 말리게 돼요. <laughs> 그래서 자꾸 어깨가 말리기 때문에 어깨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위에 올라가서 어깨 펴주는 운동을 많이 해주면 좋겠지만 똑바로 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뒤로 가는 거 이런 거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둘, 이렇게 어깨 펴주는 운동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슴 내밀면서 야, 네, 10개만 해도 가슴이 펴지는 느낌이 드시죠? 자꾸 이렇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말려요, 말려요. 이런 운동들 많이 해주셔야 돼요. 폼롤러로 오늘은 할 수 있는 운동을 해봤고요. 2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굴려주시고요. 네, 자꾸 옷이 올라가네요. 네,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해 줄 거예요. 왼쪽으로 한번 정면 돌아오시고 오른쪽으로 돌아오시고 이렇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네, 5번씩 양쪽으로 해볼게요. 후 내뱉으면서 몸통 돌리시고 들이마시면서 돌아올게요. 다시 왼쪽으로 돌아오고요. 둘, 셋, 다섯. 네. 제가 입덧이 끝난 줄 알았더니 조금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자꾸 목에서 <clears throat> 불편한데요. 입덧이 가라앉는 차로는 모과차도 좋다 그래서 모과차도 많이 <laughs> 마시고, 저 지금 이제 5개월 곧 들어가거든요. 5개월차 들어가는데도 입덧이 끝나지 않아서 왜 이렇게 힘들죠? 다들 괜찮으신가요? 네, 이상하게 넷째는 입덧이 좀 오래 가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어요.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힘드네요. 애마다 정말 다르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이번에 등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폼롤러를 세우신 상태에서 좀 거리를 두세요. 그리고 쭉 스트레칭 해주실 건데 양반 자세를 했더니 배가 걸려요. 가볍게 다리 열어주셔도 되고 나비 모양 해주셔도 돼요. 배가 걸리지 않도록, 네, 배가 걸리지 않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폼 롤러를 잡으신 상태에서 쭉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몸을 앞쪽으로 밀면서 그 시원한 느낌을 찾으시면 돼요. 아니면 조금 다리를 이렇게 해서 그렇긴 한데요. 이렇게 있으면 폼 롤러를 좀 밀면서 이렇게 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등 스트레칭 시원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실 바를 같은 데서 누워서 등 스트레칭 하고 하면 정말 시원하겠지만 배가 나와서 그렇게 눕는 자세들은 좀 불편해졌거든요. 그러면서 등 스트레칭 할 그런 시원하게 할 만한 동작들이 몇 개 없어졌어요. 줄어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 폼 롤러 아니어도 돼요. 벽 같은 거 자꾸 시원하게 미셔도 되거든요. 아니면 누가 손 잡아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후 밀면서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래서 쭉 몸도 늘려서 척추도 좀 늘려서 앞으로 쭉 기울이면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어깨는 최대한 내리면서. 어우, 너무 시원해요. 네, <laughs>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약간 네 발처럼 올포스 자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밀고 나가면서 스트레칭 조금 해줄게요. 잡았어요. 다시 후. 등까지 같이 쭉 내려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쭉 밀어주세요. 어깨까지 쭉 늘려주셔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후 내뱉으면서 갑니다. 시원하지 않으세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몸이 풀리고 있어요. 한 번 더. 후. 네. 배가 힘드신 분들은 운동 중간중간도 이렇게 차일드 포즈로 이렇게 배 벌리신 다음에 누우시면 좀 편하거든요. 그리고 똑바로 못 눕고 엎드리지도 못하는 저희에겐 이 자세가 너무 편하죠. 그리고 애기도 쉬는 자세래요. 이게 애기도 편하게 하는 자세라고 해서 이렇게 운동 중간중간 많이 쉬거든요. 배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다리 벌려주시고 이렇게 이마에 손 대셔서 호흡하면서 쉬시는 거예요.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편하게 쉬시는 거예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요. 후. 사실 임신 안 했을 때도 이렇게 많이 쉬시지 않으세요? 이렇게. 이것도 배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이렇게 배가 땅에 닿아서 못하긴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저도 그래도 이 자세는 좀 편하긴 하거든요. 바지들도 자꾸 이렇게 힘들어져가지고요. 배가 점점 나오고 있어요. 네. 임산부들은 운동을 하시긴 하시되 중간중간 많이 쉬셔야 돼요. 힘들면 언제든지 잠시 옆으로 누워 계셔도 되고요. 몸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뻗고 앉으면 좋지만 배 나오면서부터 그것도 좀 힘들어서 저는 양반 자세로 많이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팔 운동까지 같이 가볼 거예요. 위로 들어 올리면서 들이마시고 하나, 둘, 어깨는 내리고 귀랑 멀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그래도 처음 시작.